안녕하세요. 두 번째 수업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디지털 마케팅에 대해 간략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유형의 마케팅이 기업, 프리랜서 전문가, 일반인에게 미치는 개념, 발전 및 중요성에 대해 연구할 것입니다. 우리의 목표는 이 수업을 마치면 디지털 마케팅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전통적인 마케팅과 어떻게 다른지, 그리고 오늘날 모든 비즈니스 전략에 왜 필수적인지 명확하게 이해하게 되는 것입니다. 디지털 마케팅은 제품, 서비스 또는 브랜드를 홍보하는 것을 목표로 인터넷과 기타 디지털 기술을 사용하여 수행하는 일련의 전략과 활동입니다. 오프라인 채널에 의존하는 기존 마케팅과 달리 디지털 마케팅은 소셜미디어, 이메일, 웹사이트, 블로그, 앱 등의 디지털 채널을 활용하여 보다 직접적이고 측정 가능하며 대화형 방식으로 선택한 타겟 고객에게 다가갑니다. 디지털 마케팅의 주요 장점 중 하나는 타겟 고객을 정확하게 세분화하고 성과 지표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고 프로세스 중의 결과에 따라 전술과 전략을 조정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디지털 마케팅의 발전에 대해 조금 알아보겠습니다. 모든 것은 천구백육십 년대에 에이알피엔이티 만들어지면서 시작되었는데 이것이 현대 인터넷의 시초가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군사 및 학술적 의사소통을 위해 만들어진 네트워크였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대학, 기업, 최종적으로 일반 대중을 연결하는 네트워크로 발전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초 최초의 웹 브라우저가 발명되면서 인터넷이 대중에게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팀 버너스리는 씨알엔에서 일하는 동안 월드와이드와 월드와이드웹을 만들었는데 이는 나중에 넥서스, 넥서스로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이 브라우저는 사람들이 웹페이지에 접속하는 것을 가능하게 했을 뿐만 아니라 오늘날 우리가 알고 있는 인터넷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제프 베조스가 아마존을 설립했습니다. 이 회사는 처음에는 온라인 서점으로 시작했지만 빠르게 확장하여 세계 최대 규모의 전자상거래 플랫폼 중 하나로 성장했습니다. 아마존은 우리의 쇼핑 방식을 변화시켰을 뿐만 아니라 소매업의 디지털화를 위한 길을 열었습니다. 그 후 얼마 지나지 않아 천구백구십팔 년에 두 명의 박사과정 학생인 래리 페이지와 세르게이 브린이 구글을 만들었습니다. 인터넷에 저장된 엄청난 양의 정보를 정리하기 위한 연구 프로젝트로 시작했지만 곧 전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검색 엔진 중 하나로 발전했습니다. 구글은 정보 검색 방식을 혁신했을 뿐만 아니라 수많은 다른 디지털 혁신의 관문이 되었습니다. 인터넷이 대중화되면서 새로운 형태의 상호작용이 등장했습니다. 마크 주커버그가 이천사 년에 만든 페이스북은 처음에는 대학생 전용 네트워크로 시작했지만 곧 전 세계 사람들을 연결하는 세계 최대 규모의 소셜 네트워크 중 하나로 성장했습니다. 채드 헐리, 스티브 첸, 자웨드 카림이 설립한 유튜브는 누구나 시청자 콘텐츠를 제작하여 전 세계 시청자에게 배포할 수 있게 해줌으로써 비디오를 소비하고 공유하는 방식의 혁명을 일으켰습니다. 케빈 시스트롬과 마이크 크리버가 처음 출시한 인스타그램은 직관적인 필터를 사용해 사진을 공유하는 것으로 유명했으며 나중에는 짧은 동영상도 추가했습니다. 이 플랫폼은 특히 젊은 세대에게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링크드인, 틱톡, 엑스, 이전의 트위터와 같은 다른 네트워크도 확립되어 각각 특정 틈새 시장을 공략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붐을 정의하는 순간 중 하나는 이천칠 년 애플의 첫 번째 스마트폰인 아이폰이 출시된 것입니다. 이 혁신적인 기기는 인터넷을 우리 손안에 가져다 주었고, 전례 없는 방식으로 모든 디지털 플랫폼에 접근하고 상호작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스마트폰의 대중화로 소셜 네트워크의 성장이 가속화되어 사람들은 언제 어디서나 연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ARPANET 초창기부터 소셜 네트워크를 포함한 전자상거래의 등장, 스마트폰의 등장까지. 이러한 각각의 이정표는 혁신이 영구적이고 연결성이 사람과 회사의 삶에 필수적인 오늘날 우리가 알고 있는 디지털 생태계의 구축에 기여했습니다. 이 타임라인이 디지털 Marketing 역사에서 기술이 얼마나 발전했는지, 그리고 각 이정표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천 년대에 등장한 이러한 기술 환경은 소비자와 고객의 행동에 큰 영향을 미쳐 모든 유형의 회사와 사업체가 디지털 Marketing 분야에 진입하도록 압력을 가하는 전례 없는 디지털 변혁을 가져왔습니다. 다음 수업에서 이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귀하에 귀 기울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수업에서 뵙겠습니다.